여기 모델 출신의 이탈리아 미녀가 분노한 채 욕을 하고 있습니다. 특이한 점이라면 그녀는 지금 한국 전라도의 땅끝 마을에 있다는 점인데요. 그녀는 수많은 어르신들 사이에서 자신은 배신을 당했다며 한국인들은 원래 뒤통수 치는 게 취미냐며 노발대발하고 있는데 그녀가 대체 무슨 일을 겪었던 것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탈리아 여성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탈리아 밀라노 출신의 마르타라고 합니다. 사실 이건 가명이지만 제겐 가명을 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데요. 그건 바로 제가 꽤나 촉망받는 모델 출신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모델 일을 사랑하고 패션도 사랑하지만 이 일을 하면 할수록 자꾸만 다른 일에 관심이 갔는데요. 모델 일은 평생을 할 수도 없고 이 일에 제 인생을 걸고 싶지도 않았거든요. 무엇보다도 저는 디자인에 관심이 많아서 어렸을 때부터 옷을 직접 만들어 입었을 정도였죠. 그래서 눈 딱 감고 2년만 디자인팀에서 일해보기로 했습니다. 마침 제게 좋은 제안이 오기도 했거든요. 당연히 부모님은 노발대발하셨죠. 마르타, 모델에게 2년이 얼마나 소중한 시간인 줄 아니? 일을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남자 만나 시집갈 생각을 해야지. 왜 이리 철이 없는 거니? 사실 저는 꽤 인정받는 모델이고 같은 모델업계의 남자들이나 돈 많은 사업가들이 구애를 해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제 이상형이 워낙 확고해서인지 이들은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죠. 남자 모델들은 꽤나 섬세하지만 너무 마르고 약해서 남자다움이라고는 느껴지지 않았고 사업가들은 섬세한 면모가 많이 떨어지고 그저 허세만 가득했거든요. 제 욕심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두 가지가 모두 충족된 남자를 만나고 싶었기에 연애조차도 몇 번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새로 일하게 된 의류회사에서 그렇게나 꿈에 그리던 이상형을 만나게 되었는데요. 그건 바로 기획팀에서 일하고 있는 종섭이라는 한국인이었습니다. 동양인은 작고 왜소할 거라는 편견과는 달리 그의 키는 웬만한 이탈리아인들보다 컸고 체격도 다부진 게 몹시 강해 보이더라고요. 사실 키가 크고 다부진 체격의 남자는 이탈리아에서도 볼 수 있지만 종섭 씨는 이탈리아 남자들과 확연히 달랐어요. 그는 자신의 강함을 과시하려고 하지도 않았고 늘 겸손한 자세로 자신의 부하 직원들을 도와줬거든요. 또 그의 성품은 어찌나 바른지 그가 맡은 팀은 항상 화목했죠. 이것만 봐도 한국 남자와 이탈리아 남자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의 팀은 정기적으로 회식이라는 것도 했는데요. 이탈리아에서는 회사에서 이어진 인연끼리 사적으로 만나는 경우가 거의 없기에 저는 이들의 특별한 회식이 너무 부러웠습니다. 그래서 실수인 척 가장하고 이들의 회식에 참여해보기로 했죠.
종섭 씨는 굉장히 섬세하고 다정한 성격이라 자신이 식사를 하러 갈 때면 꼭 주변 사람들이 식사를 했는지부터 챙기고 함께 식사를 하러 가기도 했거든요. 저는 기획팀이 회식을 한다는 소식을 접했고 그들이 모여있을 때 은근슬쩍 옆에 붙어 있었습니다. 예상대로 종섭 씨는 제게 식사를 했는지부터 물었고 저는 염치불고하고 배고파 죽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기획팀의 회식에 함께하게 됐죠. 놀랍게도 회식 장소는 종섭 씨네 집이었는데요. 그리고 종섭 씨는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말한 뒤 저희에게 대접해주기 위해 능숙하게 요리를 시작하더군요. 그렇게 종섭 씨의 요리를 기다리는 동안 저는 그의 집을 살펴보게 되었는데요. 저는 정말 3초 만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의 집은 남자 혼자 사는 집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엄청나게 깔끔한 상태를 자랑했거든요. 모든 셔츠와 바지는 완벽한 다림질이 된 상태로 걸려 있었고 그 외의 옷도 널브러지지 않고 완벽하게 정리정돈되어 있었죠. 그리고 청소 상태는 또 어찌나 깨끗하던지 이건 제 남동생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저번에 자취하는 남동생 집에 가본 적이 있는데 그의 집은 돼지우리 그 자체였거든요. 얼마나 개판이었으면 엄마조차 그의 집을 치우는 것을 포기할 정도였죠. 하지만 한국인 종섭 씨는 몹시 섬세하고 가정적인지 굉장한 청소 상태를 자랑했을 뿐만 아니라 요리를 하는 와중에도 세탁기를 돌리는 놀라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어요. 세탁물이 아직 많이 남아있음에도 그는 조금씩만 소분해서 세탁기를 돌렸거든요. 제가 의아해서 물어보니 그는 한국인들은 원래 흰옷별로, 속옷별로 전부 따로따로 세탁을 한다는 놀라운 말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사실 이탈리아인들은 귀찮다는 이유로 세탁기를 거의 돌리지 않습니다. 돌린다고 해도 그동안 모아뒀던 흰옷들, 색깔 있는 옷들, 속옷, 심지어 신발까지 함께 넣고 한꺼번에 세탁을 하죠. 하지만 종섭 씨는 주기적으로 세탁기를 돌리는 청결에 굉장히 민감한 모습을 보여줬죠. 저는 그의 가정적인 모습에 정말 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그의 요리는 완성되었고 종섭 씨는 이탈리아 음식과 한국 음식을 모두 요리해줬는데요. 그 요리들은 정말 환상적이었어요. 저는 한평생 이탈리아 음식이 세계 최고라고 생각해왔지만 종섭 씨가 만든 감자전과 삼겹살 구이가 어찌나 맛있던지 저뿐만 아니라 다른 팀원들도 한국 요리부터 공략하더라고요. 그렇게 즐거운 식사 시간을 끝내고 저희는 거실에 모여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려고 했는데요. 갑자기 종섭 씨가 벌떡 일어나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그는 빈 접시들을 설거지하기 시작하더군요. 식사 후에 바로 설거지를 하는 사람도 있다니 저는 엄청난 충격을 받았고 종섭 씨에게 한국인들은 원래 다 이렇게 부지런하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종섭 씨는 재밌다는 듯 웃으면서 말하더군요. 모아뒀다 설거지하면 냄새나잖아요. 제가 어렸을 때 설거지거리를 모아뒀다가 하면 게으르다며 어머니께 야단맞곤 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바로바로 설거지를 하는 습관이 생긴 것 같네요.
아마 모든 한국인들이 저와 비슷하지 않을까 싶네요. 집안일과는 영 어울리지 않는 큰 키와 몸집을 가졌음에도 몹시도 가정적인 이 한국 남자의 매력에 저는 그야말로 푹 빠져버렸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종섭 씨에게 적극적으로 구애하기 시작했어요. 종섭 씨가 축구를 좋아하는 것 같길래 힘들게 표를 예매해서 축구 경기장에 함께 간다거나 공부를 그렇게나 싫어하던 저였지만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고 말하며 종섭 씨에게 한국어를 배우기도 했죠. 하지만 역시나 섬세한 종섭 씨와 비교한다면 저는 항상 부족했어요. 그는 축구 경기장에 갈 때면 꼭 한식 도시락을 싸와서 저를 감동시켜주곤 했고 제가 한국어 공부를 하는 게 대견하다며 한국어로 적은 편지를 준다거나 각종 한국 관련 기념품들을 챙겨줬거든요. 한국 남자들은 원래 이렇게 다정한 걸까요? 그의 한없이 섬세하고 자상한 모습을 보니 저는 뭔가 그 앞에서만 서면 작아지는 기분이 들었고 제가 한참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종섭 씨도 제가 성이 차지 않는지 어느 날부터는 저와 거리를 두며 멀리하기 시작했죠. 저는 그의 급격하게 달라진 모습에 충격을 받았고 그렇게 혼자 마음고생을 하다가 결국 종섭 씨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어요. 저는 당신을 좋아하는데 당신은 왜 갑자기 마음이 변한 거죠? 그러자 종섭 씨는 충격적인 대답을 하더군요. 저도 마르타 씨와 진지하게 만나보려 했어요. 그러다 우연히 마르타 씨의 프로필을 보게 되었죠. 모델로 일하셨더라고요. 그런데 나이를 보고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마르타 씨는 저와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날 거라 생각했는데 저와 거의 20살은 차이 났거든요. 한국인으로서 40대인 제가 20대를 만난다는 건 상상조차 할 수 없어요. 그의 나이가 많을 거라는 건 그의 직급을 보면 예상이 갔습니다. 하지만 이탈리아에서는 남녀가 만나는데 나이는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기에 저는 도저히 종섭 씨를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껏 제대로 된 사랑을 해본 적 없던 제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 활활 타오르고 있었고 저는 종섭 씨를 절대로 포기할 수 없었죠. 그래서 그를 적극적으로 설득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몇 주간 설득한 끝에 결국 종섭 씨는 마음을 열기 시작했죠. 그럼 한 번만 더 만나보고 관계를 진지하게 생각해 봅시다. 저는 뛸 듯이 기뻤고 그렇게 희망이 생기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월요일에 출근을 해보니 그가 보이지 않는 거 아니겠어요? 연락도 안 받아서 기획팀 사원들에게 물어보니 종섭 씨는 개인적인 사유로 2주나 휴가를 썼다고 했죠. 저는 말없이 장기 휴가를 가버린 그가 이해가 안 됐지만 종섭 씨를 믿었기에 얌전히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긴 2주가 지나고 저는 오랜만에 종섭 씨를 만날 생각을 하며 평소와는 달리 예쁜 옷을 입고 회사에 출근했죠. 하지만 저는 회사에 출근하자마자 정말 혼절할 뻔했는데요. 왜냐하면 종섭 씨가 갑자기 퇴사를 하고 한국으로 돌아가 버렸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거든요. 저는 엄청난 충격을 받았고 이내 충격은 배신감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럴 거면 잘해주지라도 말지. 저는 뒤통수를 때리고 한국으로 도망간 종섭 씨를 찾아서 왜 도망간 거냐고 따지기라도 해야 속이 후련할 것 같았습니다. 그러지 않는다면 도저히 버틸 수가 없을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그가 평소에 자신의 고향이라며 보내주던 사진을 구글에 일일이 검색해봤습니다. 그리고 그가 자신의 고향을 대한민국의 끝이라고 말했던 점과 여러 특징들을 고려해본 결과 종섭 씨가 간 곳은 한국의 해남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죠. 저는 그 즉시 있는 휴가 없는 휴가를 전부 사용해서 곧바로 한국의 해남으로 향했습니다. 저는 며칠 내내 종섭 씨가 보여준 바닷가 주변을 찾아다녔고 마침내 그의 사진과 같은 해안가와 마을을 발견해냈습니다. 저는 다짜고짜 마을회관처럼 보이는 곳에 들어갔고 방송 중인 것처럼 보이는 할아버지의 마이크를 빼앗았죠. 그러고는 종섭 씨에게 배운 한국어를 사용해서 종섭 씨의 이름과 한국어 욕을 10분 내내 퍼부었습니다. 그곳에는 어르신들도 많았는데 다들 무척이나 당황하신 얼굴로 저를 쳐다보더군요. 지금 생각하면 정말 죄송한 일이지만 그때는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어쨌든 종섭 씨는 그 방송을 들었는지 허겁지겁 마을회관으로 달려왔고 그렇게 오랜만에 보는 그의 모습은 정말 꼴이 말이 아니더군요. 그렇게나 세련되었던 그였지만 지금은 완전히 거짓골을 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그의 자상한 모습은 여전하더군요. 그는 욕을 퍼부으며 거짓말쟁이라고 말하는 저를 조용히 달래주었고 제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해주기 시작했는데요. 사실 그는 저와 진지하게 만날 생각이 있었지만 갑자기 아버지가 위독하시다는 연락을 받고 급하게 휴가를 써서 한국으로 떠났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아버지의 임종을 함께하지 못했고 그동안 자신을 진정한 남자로 만들어준 그리고 이탈리아에서 자리 잡기까지 물심양면으로 지원해주셨던 아버지의 마지막을 함께하지 못했다는 것에 대해 엄청난 죄책감이 들었다고 했죠. 그래서 홀로 남겨진 어머니를 모시는 것만이 아버지의 은혜에 보답하는 길이라고 생각했고 그렇게 이곳에서 홀어머니를 모시며 평생 동안 살기로 다짐했다고 했는데요. 그래서 더더욱 저에게 연락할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제겐 아직 창창한 미래가 있는데 이런 시골 어촌마을에서 남의 어머니를 모시게 할 수는 없었다고 했죠. 저는 그의 말을 듣자마자 뺨을 때렸습니다. 자기가 뭔데 저를 멋대로 판단하는 건가요? 그와 함께라면 저는 땅끝 어촌마을뿐만 아니라 바닷속까지 따라 들어갈 자신이 있었어요. 도대체 사람을 뭘로 보는 건지 참. 그렇게 저는 해남에서 새로운 삶을 살기로 했답니다. 막상 와보니 해남의 어촌마을도 굉장히 멋진 곳이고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동안 모아둔 돈으로 게스트하우스나 하나 짓고 살아볼 생각이에요. 나중 일은 잘 모르겠네요. 뭐, 어머니를 모시고 이탈리아로 다시 돌아갈 수도 있고 벌써부터 그런 걸 생각하고 싶진 않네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저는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고 처음으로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됐다는 거죠.
이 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인에게 뒤통수를 맞고 전라도 땅끝마을까지 찾아온 이탈리아 여성의 사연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